자, 여기서 문제를 먼저 이제 보면은 합집합의 최대 최소는 어떻게 구하나요? 가 되고, 그리고 교집합의 최대 최소는 어떻게 구하나요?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합집합의 최대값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합집합이 취할 수 있는 범위는 둘 중에 큰 거 이상 그리고 전체 이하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데, 공통의 최대값 최소값이라고 하면은요, 공통된 게 최대가 되려면은 최대한 겹쳐야 돼요. 최대한 겹쳐야 되니까 이렇게 안쪽에 아예 들어가 있는 이게 공통이 최대가 돼 있는 거예요. 최대한 겹쳐라. 최대한 겹쳐라. 공통이 최대가 되려면은 완전히 포함되어 있어야 되지. 최대한 겹쳐줘야 되고요. 만약에 공통이 최소가 되려면은 최대한 안 겹쳐야 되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공통이 최소가 되려면은 최대한 안 겹쳐라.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공통이 최소가 되는 거예요. 자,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문제에서 전체는 24인데 전체는 24개가 있고 A는 10개, B는 16개가 있어요. 근데 지금 공통의 최대값 물어봤거든요.
열,
근데 10개가 되겠죠? 10개. 왜냐면은 최대가 되려면은 많이 겹쳐야 되는데 어떤 10명이 10명 A 선택한 10명이 다 B 선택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최대는 10명입니다. 제일 큰 건 10명이고요. 그럼 최소는 뭐냐 하면은 최대한 안 겹쳐야 되는데 안 겹치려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예, 맞아요.
2,
얘네들 더한 거에서 얘를 빼주셔야 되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합집합 개수를 구할 때 A에서 B를 더하고 교를 빼요. 그쵸? 그럼 얘를 주인공으로 하면은 교집합이라고 하는 거는 A에서 B를 더하고 누굴 빼죠? 합을 빼요.
오히려 얘를 빼겠죠? 근데 지금 물어본 게 교집합 개수란 말이야. 그럼 교집합 개수니까 A와 B는 정해져 있어. 10개, 16개야. 그러니까 10개, 16개를 더하시고 얘가 가장 클 때 얘는 가장 작은 거거든요. 근데 얘가 가장 크다라는 건 전체 집합이에요. 합해서 전체가 되는 거. 따라서 그거 대신에 전체인 24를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두 개를 더해서 얘를 빼면 최소값이 나온다. 따라서 최소값은 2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